네, 성경 말씀 여호수아서 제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구약 성경 삼백삼십육 면입니다. 네, 여호수아서 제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렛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브론 헤므로, 헤르몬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힘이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아멘. 네, 하나님의 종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해 들어가는 그런 과정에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제일 먼저 여리고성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고, 어, 아이성을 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앞에 있던 어, 예루살렘에 있던 아도니 세덱이 그 어, 여러 나라 왕들과 함께 연합해서 또 어, 어, 이스라엘과 함께 싸우려고 나갔다가 예, 다 죽임을 당했던 그런 내용이 본문에 있었습니다. 사실은 어, 예루살렘은 음, 그 이스라엘 중부 지방에서 상당히 세력이 있던 그 아도니 세덱이 그 연합군을 이끌고 나왔지만은 여호수아 앞에 대패했죠. 그리고 그 다섯 명의 왕들이 다 생포되어서 나무에 달려서 죽임을 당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제십 장 끝에는 그 중부 지방, 남부 지방까지 다 일단 여호수아의 칼날에 다 멸하고, 오늘 십일 장은 어, 북부 지방으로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단강 동쪽 지역에는 이미 모세 시대 때 이미 그 땅은 다 점령을 당했죠. 그리고 우리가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로 아이로, 그 다음에 예루 아니 이스라엘 땅 중부 지방을 들어가서 남부 지방을 거쳐서 남부 지방의 전쟁이 다 끝나고 어 지금 북부 지방으로 어 지금 어 방향을 잡았죠. 그 북부 지방에 있는 최고로 어 싸움도 잘하고 힘도 센 그 여러분 십일 장 일 절 하솔 왕 야빈이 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가나안, 가나안 땅 어, 중부 남부를 다 점령하고 북쪽으로 올라온다 하는 이 소식을 듣고 어, 자기 혼자 하지 않고 그 주변에 마돈 왕 요밥이라는 사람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밑북쪽 산지와 긴네렛 남쪽 하는 것은 갈릴리 호수 남쪽 아라바와 어, 평지와 서쪽 돌이라는 곳에 높은 곳에 있는 왕들, 어, 동쪽과 서쪽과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서 다 연합군을 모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지도를 보면 어, 갈릴리 호수를 기점으로 해서 밑으로 쭉 내려가면서 사해로 깊은 계곡이 에, 여러분 파여 있습니다. 오른쪽은 요르단, 그죠? 요단, 요르, 요르, 요단강 동쪽 요르단이고요. 왼쪽은 가나안 땅이고 어, 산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너머에 에, 이제 예루살렘이 있는데, 그리고 그쪽으로 쭉 서쪽으로 더 가면 에, 서, 사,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지중해가 나오죠. 그죠? 에, 그래서 예, 여기 지금 오늘 북부 지방 갈릴리 호수의 위쪽이면서 어, 여러분 저 지중해의 에, 끝까지, 지중해가 닿는 부분까지 북쪽 지역을 지금 어, 오늘 일 절에서 이 절, 삼 절까지 예, 여러분 북쪽 지역의 모든 왕들을 다 모았다는 겁니다. 누가요? 그 하솔 왕 야빈이 예, 세력이 아주 강했죠. 예, 그런 왕이 예, 사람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분 치겠다고 나오면요, 예, 스스로 여러분 멸망하는 길을 걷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리고성에서 기생 라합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 때요, 어, 여러분 그 자기 민족을 배반하고 어, 정탐꾼을 살려주고요, 이스라엘 편에 서서 그 기생 라합이 살아남았고, 기브온 거민들이요, 어, 종이 되겠다고 어, 속에서 종이 되겠다고 맹세한 다음에 살아남았고, 그리고 이게 북쪽 지역의 왕들은요 전부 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고 나왔다가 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다 죽임을 당하는 그런 에, 심판이 예, 단행되는 겁니다. 죽을 자는요 자기 스스로 예, 죽을 짓을 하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오 절 보세요. 이 왕들이 모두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다. 그 메롬 물가는요, 갈릴리 호수 쪽 뒤에, 갈릴리도 상당히 북쪽에 있거든요. 그 북쪽 지역에 있는 어떤 호수가 있는데 그 물가에 다 여러분 나왔다는 겁니다. 그 무, 물이 있, 있는 곳에는요, 그 여러분 성읍 마을이 생겨요. 우리도 여러분 서울에는요 무슨 강이 있어요? 한강이 있죠. 부산에는요 낙동강. 대구도 어, 낙동강이 여러분 이게 서, 옆으로 스쳐서 지나가기 때문에 그 물이 없으면요 도시가요 형성이 안 돼. 그래서 이래, 여러분 여기 지금 어, 하솔왕 야빈이 살던 곳도 어, 메롬 물가가 있던 그런 곳에 연합군을 다 모아가지고 이스라엘을 대적하러 나왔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육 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에, 그 연합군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아, 이 말은요, 에, 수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 비해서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요, 에, 거기 보면은 말을 가지고 나왔고 병거를 가지고 있어. 이게 원래 애굽의 사람들이 전문가인데 그 이 사람들도요 일찍부터 어, 철을 썼다는 겁니다. 쇠를 다룰 수 있는 기술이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에, 그들의 군대가요 대단히 수가 많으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 연합군 그들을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 앞에 넘겨주어서 몰살시키겠다. 다 죽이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한꺼번에 다 죽는 걸 몰살이라 그러죠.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의 뒷발의 힘줄을 끊어버려라. 그 말은요, 전쟁터에서 말을 잡거든요. 욕심내지 말고 어, 발에 힘줄을 끊어서 못 쓰게 해라. 그리고 원래는 유대인들은 말고기는요, 그 못 먹는 고기입니다. 왜냐하면 쪽발이 갈라지지 않았기 때문에요. 에, 그들의 병거도 어, 가져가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요, 다 불사르라. 아, 그런 얘기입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 누구를 의지하라 말이죠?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하나님 외에 다른 거는요 다 버리는 겁니다. 아, 여러분 뭐 어, 돈이 있어야, 있어야 교회가 된다. 엉뚱한 생각입니다. 돈이 없어야요 교회가 잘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 신앙을 가졌을 때 예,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도록요. 그 너 전쟁터에 나가서 그 여러분 연합군을 전부 다 몰살시키면 남는 게 있는데 뭐가 남느냐 하니까 말들이 많이 남는데, 그러면요 말을 가져올까 봐 하나님께서 그 말을 뒷발을 어, 힘줄을 다 끊어서 어, 여러분 전쟁 무기로 못 쓰게 하나님. 전쟁하면요 군대를 의지할까 봐 군대를 못 의지하게.
에, 그리고 병거를 여러분 또 탈취했으면요, 그 병거도 다 불살라 없애버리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야만이요 누구를 의지한다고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요 엉뚱한 생각을 하면은 여러분 신앙이 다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칠 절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했다. 여러분 이게 기습입니다. 기습. 왜 그렇게 한다고요? 아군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하나님이요 이 가나안 전쟁을 하면서 어, 아이성 전투에서만 서른일곱 명인가 죽은 적이 있고요. 나머지는요 상처나 죽임을 당한 일이 거의 없어요. 아군은 피해가 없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기습 전쟁을 한 겁니다. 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에, 그 연합군을 격파하고 또 시돈과 미스브롯 마임까지 하는 것은요. 어, 여러분 시돈은 두로와 시돈인데 <coughs> 예, 북쪽의 제일 끝에 지중해 끝에 있는 동네까지 두로와 시돈, 그 시돈입니다. 북쪽 더 끝에까지 미스브롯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쳐 죽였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어, 그 탈취한 말의 말의 뒷발의 힘줄을 끊어서요 못 쓰게 했고 그들의 병거도요 다 여러분 불을 살라서 다음 전쟁의 무기로 쓰지 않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누구를 의지하게 하려고요? 하나님 의지하게 하려고 그런 얘기입니다. 자, 하솔은 어떤 사람이냐 설명합니다. 아, 여러분 그 하솔왕 야빈이라는 사람은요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다 하는 것은요 우두머리였다. 그러니까 그쪽 북쪽 지역에는 제일 힘을 잘 쓰는 그런 왕이었고, 우리가 남쪽에는요 중부지방에는요 예루살렘에 누구요? 아도니세덱. 예, 그 사람 말은요 주변 사람이 다 들었다. 그 노인정에 가면요 왕추 할머니가 앉아가지고 그 사람이 안 하면요 아무도 안 합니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laughs> 그래 여러분 북쪽 지역에 누구요? 하솔왕 야빈. 그래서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야빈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다 태워버렸다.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 진멸하여 바쳤다 하는 것은요, 하나님 시킨 대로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 같이 그대로 행하였으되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있는 세 성읍 어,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이렇게 해서 어, 북쪽 지역에 있는 모든 왕들을요 쳐서 어, 여러분 어, 전멸시킨 겁니다. 그리고 어, 여기 지금 우리가 보통은 여러분 로마 같은 경우요, 어, 세계를 점령할 때에 어, 로마가요 싸우지 않고 어, 그들에게요 어, 항복을 받아내요. 로마가요. 어, 그리고 어, 그리고 로마는요 일정한 이런 조공을 바치게 하고 나머지는요 자체적으로 통치하도록 어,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이게요 보통은요 정복하는 전쟁을 해요. 그래서 로마 군대가 가면 사람들이요 다 좋아해요. 왜냐하면 안정적으로 자기 나라를 관리해 주니까 로마가요. 그래서 그 로마에게요 하나님은요 복음을 넣어서 온 세계, 세계를요 선교합니다. 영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국도요 어, 여러분 대영 제국일 때 온 세계를요 점령하는데 무지막지하게 전쟁을 하는 게 아니라 가서요 영국화하고요 그다음에 통치권은 주고요 그다음에 관리만 해요. 그러면서요 거기에 선교사가 따라갔단 말입니다. 어, 그 하나님이요 가서 차근차근 안 되니까 힘으로 가서 정복을 하는데 보통 정복 전쟁은 그런 전쟁입니다. 대체로요 사람을 다 죽이지 않아요. 그런데 예, 여러분 여기 지금 여호수아가 전쟁하는 이 가나안 땅 전쟁은요, 예, 딱 살린 사람은 누구라고요? 여리고 기생 라합의 집안, 그리고요 기브온 거민, 그 외에는요 나머지는요 모든 사람은 거의 다 진멸해요. 짐승도. 그리고 나머지는요 예, 하나님이 의지하지 못하게 말의 예, 뒷발의 힘줄도 끊어버리고 그 병거도 다 불살라버리고요 완전히 대청소를 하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좀 다릅니다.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얘기입니다. 왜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에 심기 위해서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다면 백 퍼센트 순종하면 제일 좋고요. 뭐 저도 못하지만 순종하면 좋고요. 순종이 안 되면요 인생의 어려움이 자꾸 닥쳐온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 다 못합니다. 가시가 남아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요 상당히 사사기 가면 어려움을 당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거기 십육 절 거기부터는요, 어, 가나안 땅에 있던, 그래 여러분 물론 뭐, 어, 가나안 동쪽 지역 전투도 있지만 그 여러분, 어, 중부 전투, 그다음에 남부 전투, 북부 전투를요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합니다. 그것은요 원래 육 장부터 십일 장까지 있었던 내용을 다시 정리를 하는 내용이 십육 절부터 들어있는데, 에, 그거를 여러분 지명을 따라서 설명을 하기 때문에 우리 지도가 있으면 좋은데 그냥 제가 한번 본문 읽어볼게요. 십육 절부터요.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러면 육 절부터, 아, 육 장부터 십일 장까지 그 온 땅, 그 어디요? 가나안 땅 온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산지와, 그래서 여러분 갈릴리에서 사해 내려오는 계곡 위에 왼쪽으로 반대쪽은 전부 다 높은 산들이 있단 말이죠. 지금도 가보면 그래요. 어, 그리고 여러분 그 사해라는 건요 바다보다, 어, 해발 한 사백 미터가 낮아요. 그래서 여러분, 어, 이게, 이게 돋보기처럼요, 어, 해가 비치면 그 물이요 빨리 증발해가지고 거기는요 소금이 계속 남아있는 거, 사해. 어? 아, 그런 거 희한하죠. 어, 우리나라는 뭐 여러분 어떤 지역이 예, 여러분 바다보다 낮은 지역은 거의 없죠. 없어요. 산청은요, 어, 바다보다요 백 미터 높습니다. 산청읍이요. 이런 데는 뭐 십 미터, 이십 미터밖에 안 되지만 산청은요 해발 백 미터입니다. 높은 지역에 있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 그 마이너스 해발 사백 미터면 바다보다 밑으로 사백 미터 내려간다는 건요, 돋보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햇빛에 이렇게 비추면 어, 초점이 모아주면 불이 태워지죠, 돋보기는. 어, 그래서 여러분 사해 물이 예, 그렇게 빨리빨리 물이 갈릴리에서 아무리 내려가도요 거기는요 빠져나가는 데가 없는데 물은 안 차. 그래서 제가 그 한, 한 이십 년인가 만에요, 어, 신학교 때 가보고 그 뒤에 가보니까 물이요 더 많이 내려가 버리고 물이 없어 거의. 사해의 물이요. 그때 가면 더 적어졌더라고. 나중에는 다 말라버릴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어, 그 이스라엘 땅을요 처음부터 설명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십육 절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가나안 땅 산지와 온 여러분 남방 네게브, 그 다음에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그래 전부를요 다 점령한 걸 그렇게 곧 어디냐 여러분 위에 거나 밑에 거나 같습니다. 십칠 절 곧 어, 세일로 올라가는 예, 할락산에서부터 예, 헤르몬산, 음, 그래 여러분 남쪽 제일 끝에서부터요 북쪽 제일 끝에까지 이 아래 레바논 골짜기와 바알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다. 그러면요, 서른한 명을 다 잡아 죽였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그 오랫동안 거기다가요 칠 년 그렇게 적어놔요. <laughs> 여러분 오랫동안 하니까 우리는 뭐, 어, 얼마간인가 그렇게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육 년에서 칠 년 동안요, 오랫동안 해가서요 이 전쟁을 끝내. 여러분 군대 가서요 육 년 칠 년 지나면요 젊은 애들이요 청년인데 청년은요 좀 늙어가 옵니다. 그죠? 어, 그렇겠죠? 이 사람들은 뭐 결혼하고 갔으니까 그런 문제는 없지만 어쨌든 자 십구 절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그죠? 이스라엘이 물론 속아서 그랬는데 여러분 보세요. 그 칠 년 전쟁 가나안 전쟁 중에 살아남은 사람이 누구냐 설명했죠. 기브온 족속. 그리고 여러분 그 위에는 우리가 어, 기생 라합의 집안, 네, 그런 얘기입니다. 그거 빠졌습니다. 거기 보세요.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다. 여리고의 기생 라합 외에, 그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했다. 그래 여러분 가니까요 자기들이 먼저 모아서 나오죠. 어, 여러분 어, 고기도요 한꺼번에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잡으면요 시간 많이 걸리잖아. 다 모여 있으니까 한꺼번에 잡으면요 그냥 다 잡히죠. 그래서 모여주는 것도 감사한 일이야. 그 모여 나오는데 이스라엘은요 믿음 없으면 겁내죠. 에? 아, 여러분 이거 전도하러 가서요 한 사람 한 사람 가정에 찾아가니까 너무너무 힘들어서 제가 우리 기도할 때는요, 아니 진, 진주에서 개척했을 때는 여러분 막 집집마다 방문하니까요 얼마나 힘든지 몰라. 아, 그래서 두 번째 여러분 개척했을 때는요 하나님 사람 많은데 길 모퉁이에 사거리에 시장통에 그래 여러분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이런 곳이죠. 여러분 많이 모여 있는 데 가서요 한꺼번에 잡으면 술잖아. 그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니까 다 모여서 나오죠. 연합해서 나오죠. 그러면 일망타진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본문에 보면요 이십 절 보세요. 그 가나안 땅 사람들이 마음이 완악하여, 그 완악한 것도요, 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수월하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모여서 오니까, 그죠? 어, 어, 죽을 사람은요, 예, 스스로 어, 여러분 여러분 그 죽을 일을요 자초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하나님께서 모아주신 것이다. 그렇게 해야 돼. 하나님이 모아주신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볼 때는요, 믿음 없으면요, 저들이 모여오면 어떻게 해요? 겁내는 거야. 두려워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말라. 다 모아서 줄 테니까 알아서 그냥 잡아라. 한 사람씩 잡으면요 시간도 걸리고 힘들어요. 그죠? 그리고 가서 구멍구멍에 숨으면요, 에, 이쪽도 여러분 게릴라전이 그래 힘든 거는 뭐냐 하니까 아군의 적군이요 피해 숫자가 거의 비슷해. 그러니까 여러분 미국이요 그 베트남 전쟁에서 왜 졌느냐? 그 땅굴. 응? 여러분 베트남 사람들이 에, 여러분 월, 월맹군들이요 그 땅굴 속에 숨어 있다가 갑자기 나오는 거야. 그게 미군들은 키가 크니까요 그 사람들을 대적 못해. 그래서 전쟁에서 매일 지, 지고 있을 때 에, 여러분 우리나라에다가요 파병을 요청해갖고 파월 월남에 파병된 에, 여러분 전투병이 가가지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그런 것도 잘해. 어, 뭐 물론 우리나라 사람도 많이 죽었지만은 어, 그래서 승리한 것처럼요 여기 모여서 나오는 건요 감사한 일이야. 수가 많다고 여러분 전쟁에 이기는 게 아닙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 뭐 말이 많다고 아니면 병거가 많다고 이기는 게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가나안 땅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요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하나님께서 다 모아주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 모여서 나오는 것은 하나님이 모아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멸하라 하신 것이다. 그럼 명령만 순종하면요 이기고요 불순종하면 지는 겁니다. 자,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어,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 온 산지에 아낙 사람들을 멸하였다. 그 아낙 사람들은 대체로 어디에 살던 사람? 산지에 살고 어, 거인들이고요. 침대가 우리 쓰는 침대에 예, 가로 세로가요 다 한 배씩 더 있어. 어? 여러분 보세요. 일 점 우리가 가로 뭐 그 우리 우리 침대가 이 미터 합시다. 그래서 사 미터 쪽으로 길어지고요. 어, 이쪽으로 만약에 일 미터면 이 미터 가면요 몇 배가 크냐 하면 두 배가 큰 게 아니고 땅 평수는요 가로 세로가 배로 커지면요 네 배가 커집니다. 그렇게 우리 침대 네 개 모아놔야 이 사람들 침대 하나 돼요. 그러면요 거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힘으로는 싸워서 못 이겨요. 누구와 함께 해야 이기죠? 우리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 여러분 힘으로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라 아, 여러분 믿음으로 이기는 겁니다. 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힘으로 하면요 힘들어서 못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믿음으로 어, 신앙생활을 해야만이 수을케 됩니다. 여러분 머리를 쓰면요 머리가 아파 죽어요. 그래서 여러분 순종하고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그런 전쟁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게 이십일 절 설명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 온 산지에 있는 아낙 사람 거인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 그들의 성읍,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 성읍 블레셋에 있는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만 남았더라. 그래 여러분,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남겨둔 그 이게 여러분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이 나중에 사사기에 가면요, 어, 하나님을 믿으면 이 사람들이 힘을 못 쓰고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산에서 내려와. 그게 여러분 사사기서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요 우리 속에 에, 여러분 우리의 에, 어떤 것이 남아가지고 있으면요 그게 시험용이야. 하나님 에, 가시가 남아 있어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으면요 그 가시가요 자꾸 돋아나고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요 그 가시가 점점 줄어들어요. 그래서 여기 에, 왜 그렇게 했느냐 하면요, 거기 이십이 절 끝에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만 남아 있는데 남겨준 것은요 시험용이다, 그렇게 적어놔야 됩니다. 예? 시험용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거 반드시 내려옵니다 나중에요. 그래서 이들이 산속에 가서 숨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 여러분 지금도요 사단이요 어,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여러분 사단이요 어, 여러분 하늘에서 쫓겨났고 어, 큰 사단은 잡혀서요 무저갱 속에 들어갔는데 지금도요 시험하는 사단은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지금도. 저와 여러분 시험, 그 시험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여러분 그 시험에 걸려서요 어, 걸리면 고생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누구든지 걸려요 잘못하면. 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그 시험에 걸려서요 죽을 고생을 해요 지금도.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아요. 시험에 빠지지 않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을 따라 기업을 주매, 그 나누어 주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기업을 나누어 주매 그 땅의 전쟁이 끝쳤더라. 이게 여호수아의 사명입니다. 그 십이 절부터는요, 그 여러분 전쟁을 총 정리를 해가지고 요단강 건너기 전에 동편 땅 그 설명을 하고요, 요단강 건너 서편 땅들을 설명하는 내용이 그 십이 절부터 있습니다. 그리고 정복을 하지 못한 부분들에게 남겨준 지역을 또 설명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여호수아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길에 예, 여러분 복이 있습니다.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요 설명을 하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이 구약 성경이 뭐 오늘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가 아니고요. 저와 여러분하고 오늘 당장 상관이 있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훈련받지 못하면 우리의 삶이 어려워진다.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개개인의 삶을 두고 이렇게 여러분 하면요 상처를 받기 때문에 뭐를 통해서요? 성경의 역사. 그게 여러분 여호수아서입니다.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생활, 우리의 신앙생활 똑같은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어려움이 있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딴 생각을 하면요 어려움이 반드시 닥쳐온다. 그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까지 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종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해 들어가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전쟁에 나간 사람은 그 전쟁에 몰두해서 전쟁에 이기는 음, 전쟁을 해야만이 승리할 수 있는데 이것, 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길이 우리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따라 순종하며 여호수아의 명령에 순종할 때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길이 있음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오늘도 우리 영혼이 이 말씀을 듣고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한 비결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 귀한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와 복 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